자, 우리는 신명기를 봅니다. 새롭게 하라. 새 계명이 아니라 새롭게 하라. 앞부분은 모세가 지난 40년 광야길을 돌아보면서 과거를 새롭게 하라. 유월절을 지키라는 게 결국 뭡니까? 하나님의 출애굽, 구원의 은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를 오늘 회상하며 믿음으로 동참하며 그 은혜가 오늘도 함께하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과거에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우리가 믿고 또 회상할 때 하나님께서 동일한 은혜를 주십니다. 과거의 모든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도 여러분에게 풍성하기를 축복합니다. 반대로 또 과거의 실수도 우리는 원망하지 말자. 우리는 우상숭배하지 말자. 우리는 간음하지 말자. 우리는 실수를 반복하지 말자. 과거의 실수가 현재의 선한 지혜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나 한편 생각하면 가끔 이제 요나 경우에 그런 게 있어요. 요나, 그냥 요나가 예 그리고 순종해서 니느웨 성에 가서 설교했으면 어땠을까? 반대로 요나가 불순종해서 딴 데로 가다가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결국 큰 물고기가 토해내고, 지난번 여러분 아바 공연 보셨지만 어떤 뭡니까, 낚시꾼이 저 사람 물고기 뱃속에서 나온 걸 내가 봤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냥 놀래가지고 하나님께 돌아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때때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실수도 선으로 바꿔주십니다. 근데 이게 도를 지나치면 안 돼요. 고린도전서 11장에서 사도 바울은 너희 중에 파당이 있어야 누가 옳은가 드러나리라, 이런 표현도 해요. 그러니까 때때로 우리의 원망이나 실수나 이런 것도 하나님께서 쓰십니다. 그러나 우리 기억해야 될 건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과정을 통해서 공의가 드러나게 하시는데 지나친 건 하나님이 용납하지 않으십니다. 지난번에 얘기한 것처럼 배고프면 하나님 배고파요, 하나님 주세요, 당당하게 얘기하세요. 그러나 원망, 불평, 불신, 그건 하나님이 싫어하십니다. 자, 어쨌든 우리는 과거에 우리의 허물과 실수를 돌아보면서 그것이 반면교사가 되어 내가 다시는 죄짓지 않으리라 다짐하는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지나온 모든 과정 속에 함께 하셨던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하시고 이스라엘 백성이 한 거 아무것도 없어요. 구원과 그리고 만나, 필요한 걸 늘 공급하시던 그 하나님, 그리고 어린 양 유월절 어린 양 그 피, 그리고 쪼개진 반석, 물을 흘리던, 그리고 높이 들려진 놋뱀 그리스도, 그분이 예수님이었구나. 그리고 불기둥, 구름기둥, 성령님이 함께 하셨다. 결국 돌아보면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님이 하시는 걸 기억하고 감사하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자, 이제 우리는 신명기의 두 번째 부분을 봅니다. 첫 부분은 과거를 새롭게 하라. 이제 두 번째 주제입니다. 그것은 계명을 새롭게 하라. 자, 그러면 계명이란 뭔가? 좁은 의미로 계명은 십계명입니다. 넓은 의미로는 모세오경 전체, 아니 더 나아가서 성경 전체, 율법 혹은 말씀, 이거를 우리가 새롭게 하라. 왜? 중요한 건요, 하나님의 계명은 영원히 변하지 않습니다. 자, 우리가 성경을 다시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 있을 때 하나님이 십계명을 주시면서 너희가 이거 지키라, 그러면 내가 너희를 구원하리라 그러지 않으셨어요. 이스라엘 백성을 일방적으로 구원해 내신 후에 출애굽하고 그리고 광야의 시내 산에서 하나님께서 십계명을 주십니다. 그리고 너희는 지켜 행하라. 자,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인 계명을 우리가 받으면서 그리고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인 것을 내가 믿습니다. 받고 믿고 순종하고 행하고 있다는 것은 우리가 이미 구원받았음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얘기합니다. 이게 유대인들이 이거 잘못 적용한 거예요. 아니, 성경 다 보면서도 이거를 율법을 지키면 자기들이 의인이고, 왜요? 안 지키는 사람들을 정죄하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잘못된 거예요. 이 율법을 주신 것은, 계명을 주신 것은 우리로 구원받기 위함이 아니라 이미 구원받았으니 너희는 이렇게 살아라. 그러니까 여러분, 이미 우리가 하나님 말씀 보면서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임을 나는 믿습니다. 나는 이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 가지고 살아가는 백성은 이미 구원받은 백성입니다. 하나님 백성이에요. 두 번째로, 말씀대로 산 자들은 오늘까지 생존하였느니라. 결국은 하나님 말씀은 뭔가요? 내가 말씀 그대로 지키며 산다는 것은 하나님과 동행한다는 것입니다. 말씀 없이 하나님과 동행 있을 수가 없어요. 우리가 말씀을 읽으며 묵상하며 그 말씀 따라 필요한 것을 구할 때 그 신이 기도할 때마다 응답하고 가까이 해준 신이 세상에 어디 있느냐? 그런 큰 나라가 어디 있느냐? 그러니까 결국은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그대로 지켜 살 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길이.
자, 그리고 너희가 이 계명을 지켜 살면 이것이 너희의 지혜요 지식이요 너희가 장차 들어가서 큰 나라, 공의로운 큰 나라를 이루게 되리라. 이 하나님의 영광의 나라의 통치의 법이, 그러니까 이 계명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 말씀 없는 백성은 다시 얘기합니다. 하나님 백성 아닙니다. 구원받은 백성 아닙니다. 말씀 가까이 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과 동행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말씀 없는 사람은 무지한 사람이고 마침내 멸망할 것입니다. 반대로 말씀 받으며 나는 구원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임을 믿습니다. 말씀 읽으며 묵상하며 순종하며 나는 주님과 동행합니다. 그리고 말씀이 주는 지혜와 권능과 축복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 십계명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가 새롭게 해야 됩니다. 도대체 이게 의미가 뭔가, 목적이 뭔가? 자, 우리는 학교에서 아마 가르칠 겁니다. 아브라함보다 더 먼저, 모세보다는 훨씬 더 먼저 주전 19세기에 함무라비 법전이라는 게 있습니다. 바벨론, 구바벨론의 왕 함무라비가 282개의 조항으로 나라의 정의를 위해서, 나라를 다스리기 위해서 법을 만들어 반포합니다. 물론 그 안에 동해보복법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우리 성경이 말하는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해를 가한 만큼 똑같이 벌을 줄지니라. 더 보복해서도 안 되고, 그냥 놔두면 자꾸 죄가 계속되니까 안 되고, 또 그런 것도 있어요. 근데 우리가 전체적으로 이 함무라비 법전을 쭉 이렇게 살펴보면 특징들이 있습니다. 자, 이런 게 있습니다. 제2조, 사람이 마술 행위로 타인을 고발했을 때, 그러니까 저 사람은 주술자고 마술 행하고 아주 그런 사람으로 고발을 했을 때 고발당한 사람을 강물에 던지라. 그래서 강물이 그를 삼키면 맞는 말이고, 그러니까 고발한 자가 그 사람 소유를 가져도 좋다. 반대로 살아나오면 반대로 이 사람이 옳은 거예요. 그러니까 고발한 자의 것을 다 가질지니라. 여러분 좀 이해가 됩니까? 수영 잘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런 법이 있어요. 근데 당시 그때는 사실 감옥이 없었답니다. 자, 그래서 그 다음에 21조, 16조. 신전이나 왕궁에 속한 재산을 훔친 자는 누구든지 사형에 처하며 그가 훔친 물건을 넘겨받은 자 또한 사형에 처한다. 결국 목적이 뭐겠어요? 신전 높이고 왕궁 높이고. 21조. 타인의 집을 뚫고 침입하였으면 그를 사형에 처하고 그가 뚫고 들어간 그 구멍에 매달아.
자, 타인의 집을 뚫고 들어간다. 또 22조, 사람이 강도질을 하면 사형에 처한다. 109조에 이런 게 있습니다. 불량배들이 술집에서 모의를 할 때 여주인이 그들을 잡아서 궁전에 데려가지 않으면 그 여주인도 사형에 처한다. 자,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129조, 사람의 아내가 다른 남자와 함께 누워있다가 붙잡혔으면 둘 다 묶어서 강물에 던진다. 하지만 남편은 왕에게 자비를 구해 아내를 살릴 수 있다. 그러니까 모든 권한이 지금 누구한테 있는 거예요? 왕에게 있는 겁니다. 자, 201조. 귀족이 평민의 이를 빠뜨렸으면 은 3분의 1 미나를 물게 한다. 202조. 상급자의 뺨을 때리면 민회에서 소가죽 채찍으로 60번을 때린다. 여러분, 40번 맞으면 죽어요. 자, 우리가 전체적으로 이 함무라비 법전을 보면서 야, 결국 이게 뭘까? 결국은 말이 정의고 말이 평화이지만 결국은 왕을 위한 거예요. 왕의 통치. 끝에 이렇게 써놨습니다. 후대의 왕들이여 부디 이 법을 잘 지켜주기를 바란다. 이게 함무라비 법전의 가장 중요한 부분들입니다. 자, 그러면 어떤 사람은 그래요. 여기 동해보복법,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결국은 이 함무라비 법전을 모세가 배워서 여기다 십계명에 혹은 성경에 썼다는 거예요. 자, 우리는 십계명 그리고 좀 넓혀서 하나님의 율법 계명이 본질적으로 다른 걸 이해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의 계명, 하나님의 십계명, 하나님의 율법이 목적이 뭔가? 우리가 기억해야 할 첫 번째 것은요, 하나님의 십계명 우리에게 주신 목적은 우리를 거룩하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뭐라고요? 거룩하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출애굽기 19장 5절입니다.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느니 너희가 내 말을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고 내게 대하여 뭐가 되며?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여러분, 제사장 나라, 거룩한 백성, 내 말을 듣고 지키면 그게 바로 계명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계명을 듣고 그대로 지키면 거룩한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자, 또 레위기 20장 8절에서 이렇게 썼습니다. 너희는 내 규례를 지켜 행하라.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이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면 그 계명이 우리의 생각을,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삶을 거룩하게 만들어 줍니다. 자, 중요한 건 그러면 거룩이란 뭔가? 거룩이란 두 개의 의미가 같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는 깨끗한 것, 완전한 것. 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제사장 백성으로 부르시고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으로 부르시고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나를 섬기는 거룩한 백성이니 너희는 깨끗한 음식을 먹으라. 죽은 것, 더러운 것 먹지 말고 깨끗한 것 먹으라. 그리고 너희는 깨끗하게 살아라. 몸도 마음도 그리고 가정도 우리의 도덕적인 삶도 모든 것도 너희는 깨끗하게 살아라. 이게 하나님의 법이고 이게 하나님이 원하는 거고 이게 바로 십계명입니다. 몸과 마음과 영혼과 우리가 개인을 넘어서 가정과 그리고 사회와 교회와 그리고 그 지역의 모든 공동체가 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깨끗하게 정결하게 건강하게 살아가는 것, 그것이 첫째입니다. 그럼 거룩의 두 번째 의미는 구별된 것이죠. 누구를 위하여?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는 하나님을 위하여 구별된 백성들입니다. 그러므로 계명을 따라 살면서 여러분의 몸과 마음과 삶이 깨끗하기를 축복합니다. 정말 삶 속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거룩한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게 십계명을 주신 첫 번째 이유예요. 거룩이 먼저예요. 너희는 거룩하라. 너희는 왕 같은 제사장들이라. 여러분, 축복은 다음 다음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건 이 계명은 우리를 거룩하게 깨끗하게 살도록. 그래서 음식에 대한 규정, 너희는 간음하지 말라, 너희는 애굽의 풍속 따르지 말라, 우상 숭배하던 가나안의 음란한 풍속 따르지 말라, 너희는 내 규례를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여러분, 정말 말씀대로 깨끗하게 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두 번째는 바로 연결된 목적입니다. 왜요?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 그럼 그 하나님이 누구예요? 자, 십계명, 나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해낸 너희 하나님 여호와라. 너희는 나 외에 다른 신 두지 말라. 하늘과 땅과 바다 그 어떤 우상도 만들지 말라. 내 이름을 모독하지 말라. 안식일을, 내 안식일을 지켜 거룩하게 하라. 여러분, 이 모든 계명들을 다시 보면서 우리는 십계명의 두 번째 더 확실한 목적을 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인이십니다. 여러분 보세요. 우리를 구원해 내신 분, 창조주 하나님이면서 구원의 하나님, 바로 그분이세요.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하십니다. 나는 창조주라. 하늘의 별이나 땅에 있는 어떤 것이나 물속의 그 어떤 것으로도 내 형상 만들지 말라. 나는 너희의 창조주니라. 하늘과 땅의 모든 것 주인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 말씀합니다. 내 안식일을 지키라. 모든 날이 하나님의 것이지만 하나님이 구별한 특별한 날 내 안식일을 지켜라. 하나님은 시간의 주인이십니다. 하나님은 말씀합니다. 나를 사랑하며 내 계명을 지키는 자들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시느니라. 천대? 여러분, 함무라비는 이미 떠나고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천대 만대 영원히 살아 계십니다. 결국 십계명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인이시다. 하나님이 만물의 주인이시고 하나님이 시간의 주인이시고 너희는 생명을 소중히 여기라. 생명은 나의 것이니라. 하나님이 가정을 지으신 하나님, 내가 가정의 주인이니라. 우리의 모든 삶의 영역 속에서 창세기 2장 보면 시간의 안식일, 에덴의 공간의 안식일, 가정의 에덴, 우리가 다 지난번 배웠지 않습니까? 시간의 주인 하나님, 모든 만물의 주인 하나님, 생명의 주인 하나님. 그러니까 결국은 우리가 십계명을 지키면서 예, 하나님이 주인이십니다 고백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신앙이에요. 이것이 근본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복받는 것 다시 얘기합니다. 그건 그 뒤에 뒤에예요. 하나님은 분명히 약속합니다. 나를 사랑하며 내 계명을 지킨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하나님 주세요. 너희로 하여금 강대한 나라가 되고. 그러나 우리가 먼저 기억해야 될 건 내가 구원받은 하나님 섬기는 백성으로 거룩한 삶을 살 것. 그리고 그 목적은 내 의로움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은혜를 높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며 사는 것입니다. 그게 십계명의 본질이에요. 자, 세 번째입니다. 예수님 말씀합니다. 어느 서기관이 와서 율법의 제일 중요한 부분이 뭡니까? 1계명이에요? 4계명이에요? 그때 예수님 뭐라고 말씀합니까? 마태복음 22장에 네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는 그와 똑같으니 네 이웃을 네 몸같이 사랑하라 하신 이것이라. 여러분, 율법의 핵심은 뭡니까? 사랑입니다. 아까 우리가 보았지만 함무라비 법은 그냥 처벌해서 더 이상 죄 못 짓게 하는 것, 그냥 뭐 말 그대로 최하한선이에요. 물론 성경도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라고 하십니다. 그러나 십계명의 근본 목적은 앞에 있는 1, 2, 3, 4계명을 보면 우리가 압니다. 근본 목적은 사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근본 목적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이웃을 우리가 이웃에게 하나님의 법을 지키는 것은 이웃을 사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레위기 19장 18절 보니까 원수를 갚지 말고 동포를 원망하지 말고 네 이웃 사랑하기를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나는 여호와니라. 여러분, 이웃에게 우리가 해를 끼치지 않는 최선의 방법은 사랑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거예요. 내 부모를 모독하지 말라, 뭐 하지 말라, 그거는 이방인이 하던 짓거리들이고, 하나님이 원하는 것은 내 부모를 공경하라. 오늘 본문도 보니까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라. 여러분, 최고의 경외는 하나님 사랑하는 것입니다. 부모를 가장 공경하는 것은 부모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이웃에게 선을 행하는 것은 이웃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신명기 10장 19절도 말합니다. 너희는 나그네를 사랑하라. 나그네를 배려하라, 이 정도가 아니에요. 나그네를 사랑하라. 전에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였습니다. 그리고 결국 십계명의 본질은 사랑입니다. 사랑이 왜요? 관계. 하나님은 우리의 주인이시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창조주이시지만 우리와 가장 좋은 사랑의 관계 속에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부모 자녀도 마찬가지예요. 가장 아름다운 관계가 뭡니까? 사랑하는 관계예요. 이웃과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랑하는 관계. 그래서 사랑하라. 계명의 본질이 하지 않는 것이 아니고 선을 행하는 것, 최고의 선이 사랑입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불의를 행치 아니하고, 사랑은 결국 하나님을 사랑하듯이 이웃을 사랑하는 것. 여러분이 계명의 본질, 십계명의 본질, 사랑임을 꼭 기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마지막 네 번째 이제 결론입니다. 자, 첫째는 뭐라고요? 거룩한 삶을 위하여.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 이거 이해 못하니까 우리가 계명 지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존귀하게 살게 하시는데 이거 없으니까 우리가 자꾸 부패한 백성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주권 고백하면서, 그리고 사랑하면서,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이게 우리의 행복이에요. 자, 궁극적인 목적은 뭡니까? 공의롭고 큰 나라가 어디 있느냐? 공의와 평화의 나라를 세우는 것입니다. 뭐라고요? 공의와 평화의 나라. 근데 우리가 기억해야 될 건, 자, 공의와 평화 비슷하지만 이 조금 조금 정도가 아니라 아주 낮은 게 있습니다. 그게 바로 정의와 평화. 영어 표현으로 하면 justice and peace. 그럼 결국 저스티스는 뭔가? 사람 간의 공평한 것. 사람 간의 공평한 걸 저스티스라고 합니다. 니도 불만 없고 나도 불만 없고.
그러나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성경이 말하는 의는 이 정도가 아니에요. 이거는 우리가 세상에서 해야 될 기본이에요. 그러나 주님이 원하시는 것은 둘 사이에 이 수평적인 공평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바로 서는 것입니다. The righteous, 의로움. 여러분 시편 잠언 보십시오. 의인은 하나님 앞에 똑바로 설 수 있는 의인은 세상 앞에 담대합니다. 저스티스를 넘어선 하나님 앞에 의로운 삶. 그게 십계명이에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사람은 어떤 법 앞에서도 당당합니다. 누구 앞에서도 바릅니다. 주님은 그것을 원하십니다. 성경이 말하는 의인은 바로 공의예요. 의로운 자. 여러분 꼭 의로운 자로 하나님 앞에 서시기를 바랍니다. 저 사람도 괜찮고 나도 괜찮아요. 불만 없어요. 아니에요. 하나님 보시기에 선하고 하나님 보시기에 바르고 하나님 보시기에 의로운 사람들, 이게 공의예요. 자, 평화는 뭡니까? 말 그대로 우리가 잘 알잖아요. 피스. 영어의 피스는 싸우지 않는 거예요. 팍스 로마나, 로마의 평화, 짓밟아 놓고 싸움이 없는 것. 둘이 적당히 화해해 놓고 더 이상 싸우지 마. 그거는 평화가 아니에요. 자, 성경이 말하는 평화는 샬롬입니다. 뭐라고요? 샬롬. 이 샬롬은 하나님과 가장 아름다운 관계 속에서, <clears throat> 더 나아가서 이웃과 가장 아름다운 관계 속에서 큰 사람, 작은 사람 다 자기 역할을 해가면서 모두가 다 행복하고 조화로운 삶, 그게 바로 샬롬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명하신 거룩한 율법은 나그네를 배려하라. 추수할 때 다 거두지 말고 모퉁이 것 좀 남겨놔라. 떨어진 이삭 좀 남겨놔라. 포도 딸 때 그냥 저 뒤쪽에 있는 몇 개 좀 남겨놔라. 너희가 다른 과일을 딸 때도 저 꼭대기에 있는 몇 개 좀 남겨놔라. 그래서 이 땅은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와 가난한 자들이 그래도 가서 뒤져보면 이삭을 줍고 살 수 있는 최소한 사람답게 사는 나라, 그게 바로 이스라엘이에요. 나도 한번 포도 먹고 싶다. 포도나무 열심히 뒤져보니까 그래도 뒤에 한 송이가 남아있더라. 그 나라. 여러분, 이게 하나님이 원하는 나라예요. 사람만이 아닙니다. 너희는 안식일을 지키라. 안식일에 나귀가 노새가 그래도 편하게 물을 마시면서 고개를 드는 그런 나라.
그리고 안식년 7년째 되는 날 땅도 쉬면서 함께 하나님의 평화를 누리는 그 나라. 이게 샬롬이에요. 인간의 욕심 내려놓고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기뻐하며 하나님 안에서 모두가 크게 쉬고 먹고 함께 나누는 그 나라. 여러분, 이 십계명에는 왕에 대한 특별한 규례가 없습니다. 왕도 하나님 앞에 똑같습니다. 물론 책임이 있기 때문에 축복은 크지요. 말씀을 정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십계명은 우리 인간을 지으신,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축복의 매뉴얼입니다. 영원히 변하지 않습니다. 예수님 말씀합니다. 율법의 단 한 점 한 획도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없어지지 않고 다 이루어지리라. 이사야는 노래합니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여호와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문제는 이 말씀을 오늘도 우리가 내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음으로 받을 때 그 하나님 앞에 우리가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가는 것이고, 그 하나님 말씀을 받을 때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고백하며 살아가는 것이고, 그 하나님 말씀 따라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부모를 공경하고 이웃을 존중하고 서로 배려하는 공의와 샬롬의 세상을 만들어 가는 것입니다. 계명이 오늘도 여러분 앞에 축복된 삶이 되고 믿음의 고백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